안녕하세요. 캄캄한 밤하늘에도 은혜의 별은 빛나고 있음을 믿는 은혜의 기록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주님께 드리기로 작정한 거룩한 몫과 절망의 벼랑 끝에 서 있는 가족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오늘은 십일조라는 믿음의 원칙 앞에서 무너져 내릴 뻔했던 한 가정의 아프고도 절실했던 은혜의 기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 작은 신도시에서 두 아이를 키우며 작은 공부방을 운영하는 사십 대 후반의 여집사입니다. 제 남편은 동네 상가에서 이십 년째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고 있는 저보다 믿음이 두 배는 깊은 안수집사입니다. 남편에게 신앙은 삶의 원칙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십일조에 관해서는 바늘 하나 들어갈 틈 없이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십일조를 단순히 돈의 십분의 일이 아니라 주님과의 거룩한 약속이라 불렀습니다. 가게 월세와 아이들 학원비가 밀려 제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던 시절에도 남편은 월말이면 어김없이 계산기를 두드려 수입의 정확한 십분의 일을 떼어 헌금 봉투에 넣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쌀가마니에서 가장 좋은 쌀을 먼저 떼어놓는 농부의 마음에 비유하곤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굳건한 믿음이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저는 그 우직함이 우리 가정을 지탱하는 기둥이라고 믿었습니다. 평화롭던 저희 가정에 거대한 폭풍이 몰아친 것은 지난 봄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세 살 터울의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탓에 저와 남동생은 유난히 애틋했습니다. 그런 동생이 몇 년 전 야심차게 동네에 치킨집을 열었습니다. 성실한 아이라 금방 자리를 잡을 줄 알았지만 경기는 생각보다 더 차가웠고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어느 날 밤 동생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동생의 목소리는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가게 보증금까지 빼서 사채를 막았는데 도저히 이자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고 누나 목소리 마지막으로 듣고 싶어 전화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심장이 듣는 것 같았습니다. 당장 필요한 돈이 얼마냐고 묻자 동생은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는 듯한 액수를 말했습니다. 그 액수는 공교롭게도 저희 부부가 남편의 인쇄소 기계를 바꾸기 위해 십 년간 아끼고 아껴 모은 적금 총액과 거의 일치했습니다. 그 돈은 남편의 이십 년 인쇄소 인생이 걸린 그의 피와 땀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든 남편의 얼굴을 보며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식탁에 마주 앉은 남편에게 어렵게 입을 뗐습니다. 동생의 상황을 설명하고 그 적금을 동생에게 주자고 했습니다. 남편의 얼굴은 차갑게 굳어졌습니다. 그는 한참이나 말이 없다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돈 전부를 말하는 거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은 찻잔을 내려놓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안 돼요. 저는 남편의 반대를 예상했지만 그의 눈빛은 제가 알던 따뜻한 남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치 신앙의 적을 마주한 사람처럼 냉랭했습니다. 저는 매달렸습니다. 내 동생이 죽게 생겼다고 사람 목숨부터 살리고 봐야 하지 않겠느냐고 울며 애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 돈은 우리 돈이 아니요. 그 돈은 우리가 십 년간 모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앞으로 주님께 드릴 십일조가 포함되어 있어. 우리가 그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주님의 은혜인데 어찌 주님의 것을 함부로 움직인단 말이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 사람의 목숨과 아직 내지도 않은 십일조를 저울질하는 거냐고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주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평안할 줄 아시오? 내 동생이 죽는 것과 주님의 것을 지키는 것 중 무엇이 더 중요하냐는 제 절규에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안 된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날부터 저희 부부 사이에는 지독한 냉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았고 저희는 한 집에 사는 유령처럼 서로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주일에도 저희는 함께 교회를 갔지만 예배당 다른 구역에 따로 앉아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지옥 같았습니다. 한쪽에서는 동생이 매일 죽어간다는 비명을 질렀고 다른 한쪽에서는 남편이 믿음이라는 철옹성을 쌓고 저를 밀어냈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을 해야 했습니다. 그 주 금요일, 남편이 교회 철야 기도회에 간 밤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도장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통장을 챙겨 은행으로 달려갔습니다. 적금을 해지하고 현금을 찾는 내내 저는 제가 주님의 것을 훔치는 도둑이 된 것만 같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저는 그 돈을 고스란히 동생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텅 빈 통장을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새벽에 돌아온 남편은 텅 빈 통장을 보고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제 얼굴을 한참이나 쳐다보더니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그날부터 저희 부부는 완벽한 타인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주님의 돈을 도둑질한 아내로 대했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기도에 나갔지만 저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동생을 살렸지만 제 가정이 죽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매일 밤 거실에서 쪽잠을 자며 울었습니다. 이러다 정말 우리 부부가 끝나는 것은 아닌지 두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기도를 마치고 돌아온 남편이 거실에서 웅크리고 잠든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제 어깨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저는 후탄 눈으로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지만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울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흐느끼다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소. 남편은 그날 새벽 기도 중에 말씀을 읽었다고 했습니다. 율법학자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와 돌로 치려 할 때 예수님이 땅에 글씨를 쓰시던 그 장면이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그 율법학자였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십일조라는 율법의 돌을 들고 가장 가까이에서 고통받던 아내와 처남을 정죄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것을 지킨다면서 정작 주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자비와 긍휼을 버렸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손을 잡고 통곡했습니다. 내가 드리지 못한 것은 십일조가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이었소. 용서하시오, 여보. 저는 그제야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렇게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가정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인쇄소 기계를 바꾸는 것을 미루고 오히려 동생을 자신의 인쇄소로 불러들였습니다. 기술을 배우라며 함께 땀 흘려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가난해졌습니다. 낡은 기계는 여전히 덜컹거리고 저희는 다시 처음부터 돈을 모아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돈 때문에 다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십일조의 진정한 의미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내 삶의 가장 아픈 곳에 주님의 자비를 흘려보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이 십일조라는 돌덩이에 갇혀있던 저와 제 남편의 따뜻한 고백입니다.